안녕하세요. 반값보험료 만들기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 댓글 답변 드리는 시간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q and a 이 편으로 해서요. 앞으로도 제가 답변 드리지 못하는 것들 한번 이렇게 모아서 답글을 드리는 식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사실 보험의 정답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가진 보험 가입자 입장에서 가장 유리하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방법들을 최대한 쉽게 설명드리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에서 만들어 봅니다. 그럼 오늘 내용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제 영상 시청하고 본인 보험은 싸게 잘 맞추셨다고 했어요. 그리고 최근 들어 어머니 육십팔 세 보험료가 삼십만 원씩 나와서 보니까 실비보험이랑 뭐랑 엮여 있는 것 같은데 아래 항목 중에 실비보험에 없는 항목이 뭔가요? 그런 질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비특약이 종합보험에 묶여 있는 식인 것 같아요. 육십팔 세인데 삼십만 원이면 꽤 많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담보들을 쫙 다 적어 주셨어요. 이것들 중에 질문사항이 실비특약이 뭐고 실비특약이 아닌 게 뭔가 그걸 좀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쭉 특약이 많으니까 좀 복잡해 보이지만 제가 실비특약만 이렇게 모아봤습니다. 요 빨간색 부분 보시면 일반 상해 의료비란 특약이 있고 질병 입원 의료비 삼천만 원, 질병 통원 의료비 십만 원 이렇게 돼 있죠. 이런 것들이 실비 특약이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질병 입원 통원 약제, 상해 입원 통원 약제 그런 것들이 묶여 있으면 실비 특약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뭐 삼천만 원, 오천만 원, 통원 십만 원, 이십만 원, 그리고 지급되는 게 뭐 구십 퍼센트 지급한다, 팔십 퍼센트 지급한다, 뭐 공제금이 얼마 있다, 뭐 그런 부분들이 포함되어 있으면 아 이거 실비 특약이구나 그렇게 생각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질병은 입원하고 통원하고 분리가 되어 있는 거죠. 근데 상해는 묶여 있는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일 세대 실비에서 일반 상해 의료비 특약이 좀 있었습니다. 보장이 나쁘지 않았죠. 교통사고에서나 산재사고 발생해도 실비에서도 중복으로 오십 퍼센트 정도 지급이 돼서 보장이 나쁘지 않았고, 또 자기부담금도 없어요. 또 다쳐서 한방병원 가면 한방병원에서 보장을 해주는, 급여 비급여 다 보장이 되는 그런 되게 좋은 특약이었는데 가입 금액이 천만 원이나 그 밑으로도 있어서 좀 작은 부분, 그런 문제가 좀 있었죠. 어찌됐든 나쁘지 않은 특약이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실비 특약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다 다른 겁니다. 종합보험에 실비가 이렇게 묶여 있다 그런 내용이고, 그 밑에 그냥 웰빙 보험으로 하나로 묶여 있어서 혹시 어느 손해보험에서 일 차 실비를 사 차 실비로 전환해주는 서비스가 있나도 여쭤봅니다. 일 세대 실비하고 사 세대 실비 말씀하시는 것 같죠? 일 세대에서 사 세대 실비는 어느 보험회사나 지금 다 전환을 해주려고 애를 많이 쓰고 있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든 일 세대 실비에서 손해율이 높으니까 사 세대로 전환하게끔 독려하는 그런 분위기니까 뭐 이 회사에서도 전화해보시면 상세하게 설명도 해주실 거예요. 사 세대로 전환할 때 뭔가 불리한 거 없나, 특약이 빠지는 게 없나, 백 세 보장이 안 되는 건 아닌가, 가입금액이 작지는 않나, 그런 것들 잘 체크하고 신중하게 전환을 하셔야 된다. 보장이 줄어드는 것도 분명히 확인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렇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 일 학년 아들 백 세 만기 이십 년 납, 이천십육 년 팔월에 지금까지 육 년 정도 납입하셨고 실비 포함해서 십일만 원 정도 내고 있다. 그렇게 되신 것 같아요. 이천십육 년 팔월에 가입하셨으면 이 세대 실비신 거죠.
이천십칠 년 사월부터 삼 세대니까 이 세대 실비 포함되어 있는 이십 년 납 백 세 만기 상품에 십일만 원을 내고 있다. 근데 해지환급금을 보니 뭐 많이는 안 나오더라. 그런 내용이고, 영상 하신 대로 가입해보니 온라인 어린이 종합보험은 오천사백삼십 원, 단독 실비 오천 원 정도 나오는데 지금이라도 해지하고 바꾸는 게 나을까요? 그렇게 질문하셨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신중하게 접근을 하셔야죠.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실비를 어떻게 할 거냐. 지금 이 세대 실비 가입 중인데 해지하고 새로 가입하면 사 세대 실비잖아요. 그 보장이 작아지는 거고 감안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지금 이 세대 실비인데 이천십육 년 팔월이면 일 년 갱신 십오 년 재가입 상품이 맞을 거예요. 어차피 십오 년 지나면 사 세대로 자동으로 재가입이 되니까 뭐 그것도 고려하셔도 되고요. 뭐 그런 거 상관없으면 지금 전환하셔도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말씀하시길 해지하고 바꾸는 게 나을까요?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굳이 그것보다도 실손 전환제도 통해서 백 세 상품으로 사 세대 실비로 전환을 하셔도 좋죠. 그래서 이 온라인 어린이 종합보험하고 단독 실비하고 바꾸는 게 좋냐 그냥 유지하는 게 좋냐 그렇게 뭐 쉽게 말씀드릴 부분은 아닌데, 저는 어린 자녀면 그냥 단독 실비 하나 그리고 온라인으로 어린이 보험 하나 그렇게 가입해도 괜찮겠다. 어차피 실비에 힘이 막강하니까 그렇게 말씀드린 입장에서 뭐 이렇게 하실 수 있으면 이렇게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순서는 실손 전환 제도가 잘 되는지 먼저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온라인 어린이 보험 먼저 가입을 하시고 가입 잘 되면 그때 실손 전환 하시면서 나머지 특약들 삭제하고 그렇게 보험을 두 개로 남기는 그런 방법을 하시면 좋습니다. 잘 공부해 보시고 잘 결정을 해보세요. 자, 세 번째, 삼 년 전에 뇌혈관 일 천, 허혈성 일 천, 뇌졸중 일 천, 급성심근경색 일 천, 후유장애 사만 원 들어가는데 해지하고 뇌졸중 급성심근경색으로 새로 가입해야 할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삼 대 질병으로 들어야 했는데 모르고 뇌 쪽 심장 쪽만 넣어서 암보험은 새로 넣어야 하는데 따로 하려니 칠만 원 정도다. 해지하고 삼 대 질병으로 새로 넣어야 할지 뇌심 놔두고 암만 새로 넣는 게 맞을지 문의드립니다. 뇌 쪽 심장 쪽 지금 뇌혈관 천, 뇌졸중 천이면 이천 들어있잖아요. 허혈성 천, 심근경색 천이면 심장 쪽 이천 들어있잖아요. 제가 연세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느 정도 연배가 있다고 보시면 뇌 쪽 심장 쪽 이천씩 잘 가입돼 있으니 이거 유지하시면 되신다. 굳이 이거를 뭐 해지하고 뇌졸중 급성심근경색으로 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미 납입 많이 하셨고 보장은 이게 더 넓으니까 이렇게 가입된 상태에서는 유지하시고 혜택을 보시면 된다. 그러면 암보험만 하나 가입하시면 되죠. 만약에 온라인으로 가입이 잘 되시는 상황이면, 건강해서 잘 가입되시면 온라인으로 암진단비만 보완을 하셔도 좋고요. 온라인 상품 잘 여러 가지 비교해 보시면 손해보험에서 유사암 네 개로 빠져 있잖아요. 그거랑 거의 흡사하게 가입할 수 있는 상품들도 있습니다. 약간의 보장이 좀 작은 부분은 있지만 그래도 흡사하게 가입할 수 있는 것들도 있으니까 막 비교해 보시고 온라인 가입되시면 하시면 되고, 안 되면 설계사 통해서 하셔야죠. 설계사 통해서 하실 때 암진단비 위주로만 넣으시고 괜히 설계사가 추천하는 거 다 넣으실 필요도 없습니다. 내가 꼭 필요한 일반 암진단비 기준으로, 그리고 유사암 조금 넣으시고 그런 식으로 가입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네 번째입니다. 안녕하세요. 영상 잘 봤는데 이해가 안 돼서요. 손해보험사에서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을 먼저 가입하고 부족한 암 진단비를 온라인 생명보험에서 보완하라고 하셨는데 금액을 보완하시라는 건가요?
예를 들어 삼 대 질병 진단비에서 암진단비를 삼천만 원에 가입돼 있으면 온라인 생명보험에서 암진단비 이천만 원을 보완해서 진단받았을 시에 오천만 원을 받게끔 보완하라고 말씀하시는 게 맞나요? 네, 이게 맞습니다. 이게 맞아요. 그렇다면 만약 손해보험사에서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 오천만 원이 되어 있고 암진단비는 오천만 원으로 하고 싶으면 온라인 생명보험에서 암보험을 굳이 가입 안 하고 삼 대 질병 진단비만 가입하면 되는 건지요? 만약 이렇게 오천을 가입을 해 있는 상태라면 그냥 이대로 유지하시면 됩니다. 굳이 막 바꾸고 하실 필요도 없어요. 손보사 보장이 아무래도 조금씩 더 유리한 부분이 많으니까. 근데 처음 새로 가입하는 입장에서는 삼천, 이천씩 나눠도 좋다. 어차피 받는 건 오천만 원을 받는 건데 보험회사의 리스크를 좀 분산하자는 거죠. 투 플러스 원 중에 실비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암진단비니까 암진단비 오천만 원을 한 회사에 올인하지 말고 두 개로 나누면 회사가 만약에 하나 파산하더라도 리스크가 좀 덜하잖아요. 그리고 한 회사에서 오천을 청구하는 것보다 삼천을 청구하면 지급받을 확률이 조금 더 크죠. 심사 조건이나 뭐 그런 거에 걸릴 확률이. 그리고 A회사, B회사가 지급 조건이 조금씩 차이가 날 수 있는 부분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두 개로 나눠 놓으면 불리할 거 없다. 그리고 온라인으로 보완하는 조건이기 때문에 온라인 상품으로 이렇게 암진단비만 딱 가입하면 좀 더 저렴하게 가입할 수 있으니 손보사에서 오천짜리 하나 딱 가입하는 것보다 두 개로 나눠서 하는 게 저렴하고 여러 가지 메리트도 많다. 그런 차원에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크게 문제될 거 없으세요. 다섯 번째, 금액이 맞다고 생각되는 보험에 고액암은 없는데 넘어가도 괜찮을까요? 네, 넘어가셔도 괜찮습니다. 그냥 암진단비는 일반 암진단비에 집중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일반 암진단비, 유사암 진단비 좀 들어가 있으면 그 정도면 충분하다. 뭐 간혹 상품에 따라 일반암 진단비 넣으면서 고액암 진단비까지 같이 추가가 되는 상품들도 있거든요. 그 회사가 다른 회사 상품보다 일반암 진단비 보장은 똑같은데 금액이 좀 저렴하다. 그럼 그런 상품 골라도 되는 거지, 굳이 고액암을 좀 더 넣어야 된다 해서 특약으로 돈을 더 내면서 넣을 필요까지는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입장입니다. 고액암 걸려도 일반암 진단비에서 나오는 거예요. 고액암에 해당이 되면 조금 더 나오는 부분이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험료 인터넷으로 여기저기 알아보려니 조회해보려는 곳마다 개인정보 동의해야만 알아볼 수 있던데 여기저기 개인정보 동의해줘도 무방한 건지요? 행여나 무서워서 알아보기가 꺼려지는데 괜찮은 건가요? 답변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인터넷으로 지금 알아보신다고 하셨어요. 그러면 온라인 보험 가입하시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그런 상황에서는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당연히 보험 다모아부터 들어가고 보험 다모아를 통해서 일반 보험회사 온라인 홈페이지로 이제 연결해서 들어가지는 거잖아요. 그런 곳에도 제 번호를 입력하거나 뭐 그런 곳들은 일단 최대한 전 지양합니다. 웬만해서는 제 전화번호도 안 넣고 개인정보 안 넣어도 일단 보험료 비교를 다 해볼 수 있으세요. 대부분 상품이 그렇게 돼 있고, 그렇게 안 돼 있는 데는 일단 걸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비교하시는 곳에서 우선적으로 먼저 검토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설계사 통해서 하실 때도 제 주민번호를 먼저 이렇게 드리지는 않습니다. 주민번호 없어도 설계안을 받아볼 수 있으세요. 그럼 여러 가지 설계안 받아보신 다음에 결정을 하고, 아, 이분하고 해야겠다 라고 할 때 진짜 가입할 때 그때 내 개인정보랑 주민번호를 드리면 되는 거죠. 미리부터 다 주고 하실 필요도 별로 없다. 특별히 병력이 있어서 심사를 꼭 넣어봐야 되는 상황이 아니면 그렇게 하실 필요 없다고 말씀드려요.
자, 일곱 번째 질문 있습니다. 운전자 보험은 소급 적용이 돼서 새로 가입할 필요가 없다고 알고 있는데 제가 잘못 안 건가요? 소급 적용이란 게 되는 부분이 있죠. 그러니까 운전자 보험 같은 경우 최근에도 민식이법 나오면서 육 주 미만 치료 같은 경우 형사합의금 오백만 원이 기존에 교통사고 처리지원금 가입했던 특약에 다 이제 소급 적용이 됐습니다. 그런 식으로 소급 적용이 되는 거는 맞는데 그렇다고 새로 가입할 필요가 없는 건 아니고요. 지금 예전에 가입한 거 뭐 삼천만 원짜리도 많거든요. 근데 지금 형사합의금이 일억 원 이상은 대부분 다 가입을 하는 상황에서 지금 많이 나오는 곳은 이억까지도 나오잖아요. 그렇다고 보험료가 많이 비싸냐? 많이 비싸지도 않아요. 다 일만 원 밑으로 가입할 수 있는 상황인데 보장금액 작은 거 옛날 것들을 굳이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는 거죠. 더 비슷하고 더 저렴한 보험료에 더 많은 보장이 있는 게 있으면 운전자 보험은 그냥 계속 갈아타면서 가셔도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하다 보니까 또 좀 길어졌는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질문 모아서 이렇게 답변 드려보도록 할게요. 뭐 이런 시간이 얼마나 도움이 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몇 번 해보고 여러분들이 도움이 된다고 하시면 이런 차원의 영상 계속 많이 만들어 보려고 생각도 좀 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조금이라도 여러분 보험 가입하는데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